아,
불쌍해.
맛있겠네. 아니, 이거야. 아, 그래?
이거 아니야.
이거 그럼 언제 나와?
하는 건데? 아직 아니야.
아, 맞네. 이제.
아니야. 이제 나온다.
아. 오!
아.
하나, 둘, 셋, 짠! 짠! 짠!
빨리 이거 사고 한 번밖에 안 빨았는데.
유튜브 올리면 우리한테 수익 줘야 되는 거 아이가?
언니야, 언니야, 너 수익이 없다.
여기 수익이 없어요.
처음에는 뭐랬잖아. 내가
치마보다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. 근데 전혀 음이 다르다.
아, 드세요. 드셔도 돼요.
너무 좋은데?
만들고 있다, 귀찮아서.